Answer my question. Were you rushing or were you dragging? Answer! Rushing.
에프원을 보려는데 아직도 어떤 팀을 응원할지 못 고르셨다고요? 괜찮아요. 원투피니시에서 에프원의 열 개 팀을 지금부터 아주 솔직하고 유쾌하게 소개해보려 합니다. 이 팀들이 없었다면 지금의 에프원도 없었을 거고 덕분에 우리는 매주 주말마다 웃고 울고 머리를 쥐어뜯는 시간을 보내고 있죠. 이번 영상부터 작년도 챔피언십 순위를 기준으로 두 팀씩 묶어 각 팀들의 역사와 특징 그리고 팬들만 아는 비하인드 이야기까지 천천히 풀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컨스트럭터 챔피언이자 현시점 최강팀 맥라렌은 영국을 대표하는 자동차 브랜드이자 천구백육십육 년 처음 에프원에 참가한 이래 지금까지 단 한 차례도 팀 이름을 바꾸지 않고 육십 년간 자리를 지켜온 F1 명문팀입니다. 맥라렌의 시작은 한편의 영화 그 자체인데요. 팀 창립자인 브루스 맥라렌은 뉴질랜드 출신 F1 드라이버로 스물두 살에 그랑프리를 우승한 후 자신의 이름을 딴 팀까지 만들 만큼 레이싱에 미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 결국 자신이 만든 차를 테스트하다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죠. 하지만 그의 정신을 이어받은 맥라렌 팀은 한때 에프원을 씹어먹을 정도로 강팀이 되었고 F1 레전드 드라이버라고 불리는 아일톤 세나, 알랭 프로스트, 미카 하키넨, 루이스 해밀턴 역시 한때 맥라렌에 몸담기도 했습니다. 챔피언 드라이버만 열두 명, 컨스트럭터 챔피언 구 회라는 역대 기록만 봐도 어마어마하죠. 하지만 맥라렌은 천구백구십팔 년 여덟 번째 우승을 끝으로 한동안 에프원에서 중위권에 머물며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혼다 엔진과 함께했던 시절은 팬들 사이에서 흑역사로 불릴 정도였죠. 이천십칠 년엔 열 개 팀 중 구 위까지 떨어지는 굴욕까지 맛봐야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몇 년 사이에 다시 회복세를 보이기 시작했고 젊은 드라이버들과 함께 팀 분위기도 꽤 밝아졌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시즌 내내 꾸준히 상위권에 들면서 마침내 이십육 년 만에 챔피언에 오르기까지 했죠. 맥라렌은 이 기세를 이어 이천이십오 년 현재까지도 시즌 초반부터 다른 팀이 범접할 수 없는 막강한 팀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맥라렌의 현재 팀 컬러는 파파야 오렌지라고 불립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지금까지 쭉 이 컬러만 사용한 건 아니었습니다. 초기엔 흰색, 빨간색, 오렌지 컬러로 색상을 여러 번 바꿨었는데요. 그러다 담배회사 말보로가 메인 스폰서로 붙으면서 빨강과 하양 조합으로 전성기를 누렸고 구십 년대 후반엔 웨스트 스폰서로 black and white, 그 이후로도 실버, 레드를 거쳐 마침내 우리가 아는 그 오렌지 컬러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팀 컬러만 봐도 맥라렌의 흥망성쇠가 느껴지죠? 지금 맥라렌에서 달리고 있는 두 드라이버는 에프원에서 가장 잘 나가는 선수들입니다. 먼저 랜도 노리스, 천구백구십구 년생 영국 드라이버로 이천십구 년에 에프원에 데뷔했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쭉 맥라렌에서만 달리는 충성심 이백 퍼센트의 드라이버입니다. 성격도 밝고 장난기도 많아서 팬들한테 인기가 많지만 트랙에선 꽤나 진지하고 실력도 확실한 편입니다. 다만 이 위만 열세 번을 차지하는 등 매번 우승 문턱에서 안타깝게 좌절하면서 한때는 랜도 no wins라는 별명마저 붙었지만 이천이십사 년 팀이 부활하며 이제는 우승 기록도 착착 쌓아가고 있습니다. 맥라렌의 두 번째 드라이버 오스카 피아스트리는 에프쓰리, 에프투를 연속으로 씹어먹고 이천이십삼 년 F1 맥라렌 팀에 합류한 호주 출신의 슈퍼 루키입니다. 이천일 년생으로 어린 나이에 속하지만 마치 인생 이 회차를 산 것처럼 운전할 때는 겁이 없고 언제나 침착함을 잃지 않죠. 노련한 드라이버들과 붙어도 전혀 밀리지 않고 대범하게 배틀을 펼치는 모습은 쿨하다 못해 얼어버릴 것 같은 아이스맨 그 자체입니다. 우승을 해도 좋아하는 게 이 정도?
Well done, buddy. Really good.
Yeah.
요즘 가장 핫한 팀, 잘하는 팀을 찾는다면 현 시점 최강팀 주황색 질주 본능 맥라렌을 주저 말고 선택하세요. F1을 몰라도 이 붉은색과 로고는 어디선가 본 적이 있을 겁니다. F1 역사상 가장 전설적인 이름 페라리는 천구백오십 년 F1이 처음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칠십오 년간 대회에 쭉 참가한 유일한 팀이자 모터스포츠 팬들에게는 전통, 열정, 빨간색 하면 딱 떠오르는 이탈리아 F1 근본팀입니다. 한마디로 F1의 살아있는 역사이자 심지어 오랜 시간 우승을 못해도 여전히 전세계적으로 압도적인 인기를 찍는 F1의 상징적인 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페라리는 그 역사와 상징성을 인정받아 F1 주최 측으로부터 우승 상금과 무관하게 매년 구백억 원의 팀 보너스를 추가로 받을 정도죠. 페라리는 오랜 역사만큼 가장 많은 시즌에 출전했고 가장 많은 우승을 기록한 팀입니다. 드라이버 챔피언십 십오 회, 컨스트럭터 챔피언십 십육 회라는 대기록이 이를 보여주죠. 미하엘 슈마허, 니키 라우다, 질 빌뇌브, 키미 라이코넨 같은 전설적인 선수들이 페라리와 함께 전성기를 보냈고, 특히 역사상 가장 위대한 F1 드라이버 중 하나인 슈마허는 페라리에 있는 동안 이천 년부터 이천사 년까지 오 년 연속 드라이버 챔피언을 차지했죠. 물론 요즘 페라리는 예전 같은 최강자의 포스를 풍기진 않습니다. 뭔가 이상한 팀 운영과 말도 안 되는 전략, 거기다 불운까지 겹치며 한동안 대환장 파티를 벌이기도 했죠. 하지만 언제든 포디엄에 올라갈 수 있는 실력은 꾸준히 유지하고 있고 팬들도 여전히 이번엔 진짜 되겠지? 하면서 매 시즌 설레발을 치며 응원 중이죠. 이게 페라리 팬 티포시의 숙명이랄까요? 참고로 티포시라는 말은 이탈리아어로 열광적인 지지자를 뜻하지만 오늘날 페라리 팬을 지칭하는 고유 명사로 통합니다. 마치 한국 축구팬 하면 붉은 악마라고 말하듯이 말이죠. 지금 페라리의 두 드라이버 조합은 레전드 그 자체입니다. 먼저 모나코의 왕자 샤를 르클레르는 일단 존잘남이죠. 아, 불공평해. 뛰어난 외모답게 실력도 아주 출중합니다. 주니어 포뮬러 시절부터 챔피언 타이틀을 휩쓸었고 이천십팔 년 F1 데뷔 후 단 일 년 만에 페라리로 입성해 뛰어난 qualifying 실력을 보여주며 티포시들을 흥분하게 만들었습니다. 간혹 마지막 한 방이 살짝 부족한 느낌을 주지만 그래도 페라리에 수차례 우승을 안겨준 보물 같은 존재죠. 다음은 루이스 해밀턴. 말이 필요 없는 칠 회 챔피언이자 F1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드라이버 중 한 명입니다. 해밀턴은 단순히 빠르기만 한 드라이버가 아닙니다. 레이스 매니지먼트, 타이어 전략, 집중력, 경험까지 모든 게 완벽하죠. 게다가 트랙 밖에서도 큰 영향력을 가진 인물로 패션, 사회운동, 음악 등 다양한 분야에서도 활약 중입니다. 그런 해밀턴이 이천이십오 년부터 페라리에 합류한다는 뉴스는 그 자체가 F1의 초대형 사건이었죠. 이 두 드라이버가 페라리에서 올해부터 함께 뛰는 만큼 페라리가 다시 한번 챔피언의 영광을 차지할 수 있을지 티포시의 심장은 다시 뛰고 있습니다. 언제나 낭만과 열정을 추구하는 분이라면, 그리고 빨간색만 보면 환장하는 분이라면 티포시가 될 자격이 충분합니다.
Forza 페라리!
어때요? 이런 강팀들을 보고도 아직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다고요? 그렇다면 다음 영상에서 이어질 F1 숙명의 라이벌팀 레드불과 메르세데스 편에서 여러분의 팀을 만나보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F1보다 빠르게, 알람 설정까지 해두면 완벽하겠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